안녕하세요. 오늘 간접정범에 관한 문제 보겠습니다. 간접정범은 처벌되지 않은 타인의 행위를 적극적으로 유발하고 이를 이용해서 자신의 범죄를 실현한 자는 간접정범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타인에게 부당하게 억압해야만 간접정범에 해당하는 건 아니다. 간접정범은 다른 사람을 이용하면 되는 것이지 꼭 억압을 해야 되는 건 아니죠. 2번, 자기의 지휘감독을 받는 자를 교사해서 범죄를 실행하게 한 때는 정범에 정한 형에 정한 장기 또는 다액의 2분의 1까지 가져간다. 자, 지휘감독을 받는 사람은 거 특수교사네요. 우리 특수교사나 특수방조가 되면 2분의 1을 더한다. 그러면 교사는 원래 정범하고 똑같이 처벌하는데 2분의 1 더하니까 2분의 1 가중. 만약에 특수방조가 되면 방조는 원래 감경을 하니까 반토막만 하도록 되어 있는데 2분의 1을 감경하니까 정범과 똑같이 이렇게 되죠. 자, 3번 간접정범의 실행 착수시를 이용자의 이용행위시로 보는 경우 이용자의 이용의사가 외부로 표현되기만 하면 실행의 착수가 인정되어 미수범의 처벌 범위가 축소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 간접정범의 실행의 착수를 언제로 볼 것이냐 학설이 있는데, 일단은 간접정범이 있고 이 간접정범이 처벌되지 않는 자 B라는 사람을 이용해서 C를 죽이게 했을 때, 살인을 했을 때, 자, 이 사람이 처벌되지 않는 자, 과실범으로 처벌되는 자, 처갓집 사람이에요. 그럼 처갓집 사람을 이용하면 A는 간접정범이 되죠. 그럼 A는 살인죄 간접정범이 되는데 언제를 착수시기로 볼 것이냐 할 때 실제 살인행위는 이때 있었지만 요거는 처벌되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요 살인행위 때를 착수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정범이잖아요. 그럼 이 정범의 행위, 요 이용시, 요때를 실행의 착수 보죠. 요때를. 그럼 요때를 실행의 착수 보기 때문에 실행의 착수 시기가 앞으로 더 땡겨져요. 만약에 이 간접정범에서 처갓집 사람이 살인행위를 할 때를 착수시로 본다면 좀 뒤로 늦춰지겠죠. 근데 이용행위 시로 바로 착수를 봐버리면 미수범의 범위가 더 앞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축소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확대가 되겠죠. 더 넓어져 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사법경찰관 갑이 을을 구속하기 위해서 진술조서 등을 허위로 작성한 후 이를 기록에 첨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진술조서 등이 허위로 작성된 점을 모르는 검사 영장 전담 판사를 기망하여 구속영장을 받은 후 그 영장에 의해서 을을 구금했다면 갑에게는 직권남용 감금죄의 간접정범이 성립한다. 자, 이거는 모르는 검사와 판사를 이용한 거니까 이거는 기망한 것이 되고 모르는 사람이 이용했으니까 간접정범이 되겠죠. 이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1번은 부당하게 억압해야만 된다는 게 그런 필요 없다는 거 아시고, 특수교사는 2분의 1 가중이죠. 특수방조는 정범하고 똑같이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간접정범 실행의 착수 시기를 이용자의 이용행시로 땡겨버리면 실행의 착수가 앞으로 땡겨지기 때문에 축소가 아니라 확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판사하고 검사를 기망해서 한 것은 간접정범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이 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